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5장 33절에서 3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어떤 사람이 무인도에서 식인종에게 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식인종이 이상한 질문을 합니다. 죽을래? 똥침 한 대 맞을래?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죽는 것보다 똥침 맞는 것이 낫다 싶어서 똥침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똥침이 얼마나 아픈지 3일 동안 걸을 수 없었습니다. 그 사람은 빨리 도망가야겠다고 생각하고 탈출구를 찾다가 또 그 식인종에게 잡히게 되었습니다. 식인종이 이번에는 죽을래? 똥침 3대 맞을래? 라고 물어봅니다. 그 사람은 똥침이 너무 아팠지만 그래도 죽는 것보다 낫다고 판단하여 똥침을 맞게 됩니다. 이번엔 3대를 맞아서 그런지 일주일 동안 걸을 수 없을 정도로 아팠습니다. 그 사람은 탈출을 감행하다가 또다시 그 식인종에게 잡히게 됩니다. 이번에는 죽을래? 똥침 10대 맞을래? 라고 물어봅니다. 그 사람은 결국 똥침 맞는 것이 너무 괴로워서 차라리 죽는 것이 낫다고 판단하고 이제 그만 죽여줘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식인종이 죽을 때까지 똥침을 놓더랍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우리는 항상 선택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선택에 따른 대가를 치르게 되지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성경에서도 선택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지 세상을 사랑할 것인지에 대한 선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선택해야 할 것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지금 선택하고 살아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에는 단순히 사랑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에는 하나님의 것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등 많은 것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정말 중요한 것을 말하자면 하나님의 것을 소중히 여길 줄 아는 선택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소중한 것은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믿음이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7절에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것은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믿음을 우리는 소중히 여겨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에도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우리가 소중히 여길 수 있을 때 진정한 축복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나오는 에서가 하나님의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배고픈 마음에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고 죽을 것 같은 배고픔을 이겨내기 위해 하나님의 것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장자의 명분은요, 아브라함의 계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의 약속이 흐르고 흐를 수 있는 통로가 되는 아주 소중한 것입니다. 이 소중한 것을 놓친 에서는 아우의 종이 될 것이라는 저주를 받게 되죠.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것을 소중히 여겼던 야곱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계속해서 선택을 해야 하며 무엇을 선택하든 그 선택에 따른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습니다. 이왕 선택의 대가를 치르게 된다면 좋은 것으로 치르게 되는 것이 낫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은성교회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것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믿음을 소중히 여기고 어떤 어려움에도 끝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믿음을 지켜낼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통해 감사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